달려, 달려.
여기까지
우리가, 우리가.
크로아티아가 잘한다.
빨리 앞으로.
어, 어. 근데 건우가 저렇게 클 수 있겠다. 저렇게 클 수 있겠어?
아, 어머니 안녕하세요. 잘 지냈어요?
본선에서 안 뵙는 걸로. 제 칠 반이었어. 전에 내가 봤잖아.
아, 이도준 뭐해?
육회 육회.
아, 이도준 뭐하냐고요?
야!
야, 김동률! 너 공격 안 되면 어디로 가야 돼? 야, 야, 진수야! 공들이 골대로 들어가라고 그래.
동료가 골대로 가래! 빨리 들어가! 지우 어딨어?
골대 안으로 들어가!
어? 다 내려와야 돼. 다 내려와야 돼. 뭐 공이라도 막 나가지.
김동률! 올라가라고! 올라가! 김도율!
여기가 여기가 한남, 대전 한남.
올라가라고 그래!
안 돼! 뺏어야 돼!
너 수비야, 너 수비야, 수비!
음?
야, 민규야, 너 수비야, 어디야? 수비, 중앙 수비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어디로 와? 오라, 내려가라고!
옛날에는 였는데 지금은 교사로 왔는데? 아.
하나 일로 와. 인사잖아.
지금은
받아줘야 돼, 니가. 수비야. 강민기 중앙 수비야, 니가. 나 한 번 더 나가, 니가. 민기 중앙 수비야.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받아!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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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우.
김동률 뭐하냐고! 때려, 때려!
오, 아야.
이도준! 아, 뭐해, 거기서 앞에 가라니까! 코너킥이잖아!
오늘 진짜 한 명밖에 없어. 이게 쟤 막히면 진짜 하고.
동률아 골대 안으로 가. 동률아 골대 안으로 들어가.
아니, 너가 풀렸다.
슛! 이 대일, 이 대일.
이번까지 있어?
아, 민규 거기 아니야.
인형 갖고 와라.
아이씨.
중앙 수비.
일곱 살인가?
이거는 안 되겠다, 그치? 어디가 이리 와, 이리 와, 저리가 얼마나 안 돼. 사이드! 야! 야, 동률이 나가!
그렇지. 아이고, 안 돼. 안 돼. 앞으로 그렇지. 한 번. 끝까지 가야 돼. 이 번. 이 번. 이 번 놓치면 안 돼.
안 돼.
밖으로, 밖으로.
네가, 네가 해. 도율이 나이스, 제일 빨라. 도율이 제일 빨라.
아우.
야, 김도윤! 야, 있잖아! 야, 내려! 민기야! 너 가운데라니까! 민기! 가운데라고! 야! 너 가! 아, 민기야! 세 명이 수비라니까!
얼굴
동률. 동률아.
슈팅도 안 되고 옛날처럼 안 되고.
동률. 김동률.
야, 김도윤! 쟤 공격하라고 하라고! 압박! 김동훈 어디로 가야 돼?
민기 내려.
내려, 민기!
아니, 돈. 내려.
아빠, 아빠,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솔로다, 솔로다, 도율이 또 간다, 또 간다, 갔다, 나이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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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골 더.
체력 빠지겠지. 그러니까 저렇게 계속 쓰면 안 돼.
뭐해요?
쓰다가 빼고 쓰다가 빼줘야 돼. 얘가 오늘 세 바퀴 돌지. 그럼 오늘 하긴 해. 근데 중간에 더 치고 올라가는 중요하지. 근데 만나서 그냥 그거랑 그리고 내 떨어질 것 같은데?
빨리, 빨리, 그렇지.
아니요, 우리 볼까? 여기래. 여기, 여기.
내려, 내려.
더 올라와, 더.
내려, 내려.
앞에서 앞에서 앞에서.
오, 일 학년인데 못 넣어.
움직여야 받아.
아, 얘 느낌이 저거 나가지고.
간판이 똑같이 치고.
뭐 다 재고 있어서 빌려줘.
아,
간판이 똑같이 치고.
뭐 다 재고 있어서 빌려줘.
아빠. 아빠. 아, 나이스다. 잘 던졌다. 도, 도훈아 뺏기면 안 돼. 그렇지.
네, 어머니.
뺏기지 마, 끝까지.
네.
아우, 많다.
네?
오.
아, 아직, 아직. 아직. 경기 다 안 끝났어요. 어. 왜요, 어머니? 어.
그렇지.
어, 물어보시면 좋겠는데.
올라가, 올라가.
어, 그냥 간단하게만 물어보시면 돼요. 어, 그 정도는 괜찮은데 너무 많이 내리지 마요. 경기가. 어, 저는 경기장에서 원래 다 안 와가지고. 네. 네, 전화 드릴게요. 네. 학성고도 이건 안 학성고요? 그래서
이 대 일에 이 대 일.
김도준 너 자리 어디야? 김도준! 자리 어디야 너?
여보, 조용 화장실. 그렇지. 그렇지. 솔로! 솔로! 패스! 패스! 안 되면 패스!
도준이 달려! 뺏어 뺏어! 뺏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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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쟤네 아까 졌나?
슛! 슛! 때려! 때려!
아, 근데 아, 삼이구나. 얘네 삼이야?
먹히겠다 이거. 올라가! 받아! 받아!
동료로 가! 동료로 가!
패스! 패스! 안 돼!
아니,
왜 이래? 손 안 돼.
빨리 빨리 빨리. 그렇지. 도나 가자. 도나 솔로.
아, 한 명 못하는 것 같아. 저 칠십 없으니까.
야, 김동률!
저 칠칠이
김동률이 빨리 이거! 김동률 가!
붙어줘, 붙어줘, 붙어줘! 붙어줘!
얘들아, 미안하다고 해야지. 미안하다고 해야지.
괜찮아 물어봐. 어, 괜찮아. 공가 공가 막아.
동률 올라가! 빨리 동률 올라가!
뭐해? 박태양 들어가! 박태양!
뛰어!
잘 뽑을게요.